언니 오늘 게스트 기대해도 된대요.
나는
게스트 기대해도 된대요. 왜?
덩어리를 제대로 본 적은 없는데 나하고 <laughs> 비슷하고 이름 자체가.
잘생겼나 봐. 오늘 잘 되는 날이야. 아니야, 아니야. 나 혼자 알고 있을래.
예. 좀 숙면하셨나요? 아니면 이렇게.
푹 잤어요.
근데 눈이 많이 부으셔가지고.
아, 예. 한 7시간 자고 왔어요.
아, 그래요?
요즘 마음의 안정이 돼서 많이 자요.
저 실물 처음 뵙는데 너무 예쁘게 생기셨어요.
자기는?
이미주는 솔직히 지금 지민이한테 관심이
없어. 지금 나보는 참에서 사자 여기.
아니 말은 여기로 하는데 눈은 저기로 가 있어.
최악이다. 너는 그래서 최악이야.
어떻게든 봐야죠, 이렇게.
너는 그래서 최악이야.
<laughs>
너는 그래서 최악이야. 뭐 소민이하고 미주가 있을 때는 이제 투탑으로 했었는데 지금 이제 소민이가 이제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미주가 이제 오롯이.
네.
제가 쟁취예요.
아니야, 미주? 아니야.
아, 근데 나 이제 민규 씨 나는 또 좀 약간 병이 있는 게 이렇게 또 이마하고 내가 이 보조개를 못 참아요. 아, 야, 이거. 아, 야, 이거. 보조개가 쏙 들어가 있네. 예?
나도 들어가는데.
보통 아이돌 안 저러는데.
예. 넌 그런 최악이야.
아니, 보통 아이돌 안 그러거든.
아이돌은 지금 은퇴했어요.
아, 그래요?
예. 아이돌 출신 희극인으로 지금.
이게 후배니? 후배야?
아니야, 출신이 아니고 가수긴 한데 개가수, 개가수.
개가.
개가수?
아, 이제 너도 인정하는구나.
나 돌려와 너를 만나기 전에.
자, 우리 저기 운동에 빠져서 닭가슴살만 먹는.
아, 진짜?
아니, 닭가슴살만 먹어요?
이제 최근에 작품에서 이제 벗는 씬이 있었어가지고
아, 그렇지. 그러면 관리해야지.
아, 그러면은.
관리해야지.
진짜 많이 먹었어요. 하루에 1kg씩 먹었거든요, 닭가슴살을.
예.
닭가슴살 1kg 먹었다고요?
1kg?
그러면 계란 낳겠다.
아니, 그래서 그런가 목젖이 굉장히 도드라져 있는.
아, 닭가슴살 때문에?
야, 상엽아.
뭔 상관이야?
나 올해.
안 돼요. 그럼 쓰러져요.
뭘 쓰러져? 너나 잘 먹어.
야, 너나.
뭘 쓰러져? 너나 잘 먹어.
야, 너나 잘 먹어.
너나 잘 먹어.
안 돼요. 닭가슴살만 먹으면 안 돼요.
자, 오늘 녹화하는 내내 민규 씨, 이런 식의 어떤 연결을 계속 받을 거예요.
네.
어디선가 누가 날 보는 것 같은데 보면 여기 이미주가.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Oh my God, yes!
아, 지금 미주가 저한테 청첩장 보내겠다. 청첩장 보내겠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날짜 잡아요. 날짜.
내가 축의금 많이 할게.
감사해요.
축의금 많이.
아, 노래 잘 들었어요, 저 노래.
내가 보기엔 끝났어. 어떤 노래요?
뭐 어떤 노래?
어떤 노래?
아추. 아추.
10년 전 얘기.
아니. 그 노래 중에 아추를 제일 좋아해요. 그 노래를 제일 좋아해요.
아, 아츄! 아, 아츄! 아, 오빠 방해하지 마! 아, 오빠 방해하지 마!
딱 타이밍이었는데 노래 부르고 있었어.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이건 있지.
저거는 있을만한데?
이게 있다고?
있을만하죠. 아니, 과일 가게 사장님인데 그 사람이 국수를 너무 잘해서 그렇게 공시할 수도 있는 거죠.
국수랑 과일이랑 매칭이 안 되는데?
너무 안 되는데?
그치?
네.
그러니까.
후식으로 주는 건가?
야, 과일도 사고 국수도 먹는 데가 있어?
디저트, 디저트.
여기는 가짜야.
왜?
왜?
오빠가 국수를 좋아하니까. 나 머리 요새 잘 쓰죠?
아니, 여긴 진짜예요.
왜?
왜요?
국수를 하는 사람인데 과일 그걸 농사를 하는 거예요.
네. 생각을 좀 정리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그러니까 국수도 하는데 가족분의 한 분이 과일 장사도 같이 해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국수집인데, 네, 맞아요.
뭐야, 지금 도와준 거야?
내가 얘기했지? 함부로 반응하지 말라고 얘기했지?
아니, 이게 설명이.
와, 진짜. 와, 대박. 와, 나 진짜.
대화가 통하네.
와, 순간 너무 둘 다 꼴 보기 싫었어.
나도 이미주 저러는데 깜짝 놀랐네.
와, 너무 꼴 보기.
날짜 잡아요, 얼른 날짜.
내가 축의금 많이 할게.
감사해요.
자, 일단 저기 팀 나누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그러면 우리 저기 민규하고 저하고 한번 팀을 한번 나눠볼게요.
좋아요.
좋죠.
네.
민규하고 저하고 한번 팀을 한번 나눠볼게요. 좋죠.
아니. 안 돼.
자, 가위바위보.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이미주.
잘했어요.
오케이. 자,
잘했어요.
이미주.
민규 씨, 뽑으려 그랬어요?
네, 뽑으려 했는데 아쉽네.
야, 그러면 얘기하지. 그럼 얘기를 하지.
다시 해요, 다시.
얘기를 하지, 얘기를. 아, 아쉽네.
자, 그럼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갈게요. 야, 이미주 오늘 진짜 표정이 와, 대박이다, 대박이야.
웃음꽃이 피었어요.
민규야.
네?
미주 어때?
갑자기? <laughs> 갑자기 오빠?
미주 어떠니?
대답해 주세요.
아, 되게 미인이세요.
<laughs>
되게 미인이세요.
<laughs> 아, 야, 이미주 표정 봐봐.
아니, 오늘따라 미주가 볼터치를 과하게 했네.
아, 과하지. 이거는 정보가 샜다는 거예요.
아니에요. 나 오늘 여기 와서 알았어요.
근데 나 처음 보나?
네, 처음 봬요.
아니, 나.
네, 처음 봬요.
너 어디서 본 거? 아니.
야, 민규야.
네네.
나 무슨 제시 너 거의 무슨 뭐, 예? 장모님 대하듯이 그렇게 돼.
아니, 저 약간 스파이 같아서 좀 견제 중이에요.
아, 열심히 하는구나, 오자마자.
그냥 오늘 즐기세요.
와, 돌 이쁘네.
돌이 예뻐, 민규야.
돌 좋아하세요?
어, 돌 좋아해? 미주 도라이야. 미주 도라이야.
나 좋아하겠다.
미주 도라이야.
나 되게 좋아하겠다.
미주 도라이야.
알콩달콩. 우리 1일이에요.
근데 둘이 잘 어울린다.
너를 사랑해 나의 마음을. 누구한테 부르는 거야? 나의 마음을. 민규 생각, 민규 생각.
야, 민규 왔다 간다. 민규 들어오려고 그랬는데.
민규 생각.
야, 민규 왔다 간다. 야, 민규 왔다 간다. 민규 들어오려고 그랬는데. 아, 노골적이다, 노골적이야.
야, 갔어.
민규 들어오려고 다가 지금 후진해서 갔다.
야, 민규가.
벌써 질렸대.
네, 아니 못 들었어요. 왜요? 왜요? 무슨 일 있었어요? 무슨 일 있었어요?
남자는 다 똑같아.
마지막 라운드는 그냥 각 팀마다 대표 한 명씩 발라드에서 점수 그냥 딱 정하.
노래 점수로.
뭐가 맥락이 맞는데?
야, 엽상아, 너 눈치 없이 그, 아.
형, 일부러 앉은 거예요. 아, 일부러, 아니, 야.
괜한 자존심 때문에 끝내자고 말을 해버린 거야.
잘해, 잘해.
이젠 알아. 고집 때문에 힘들었던 너를 이 바보야 진짜.
Through the endless daydream, saw you on the way back. There I was.
백날 해봐라. 절대 안 돼, 둘이.
절대 안 돼, 절대.
뭐 저렇게 둘이 한 시간을 둬도 안 돼. 안 되는 건 안 돼.
제발 나를 떠나가지 마.